봉화 태백산 사고지로 가는 길입니다. 조선왕조실록을 보관해오던 태백산 사고가 있던 자리로 조선시대 오 대 사고 중 하나입니다. 조선왕조는 오대산, 마니산, 적상산, 춘추관, 태백산에 각각 사고를 지어 실록을 보관하였습니다. 태백산 사고터는 경상감사 류영순이 추천하여 선조 삼십구 년 천육백육 년에 짓고 천구백십삼 년까지 실록을 보관하였던 곳입니다. 일제강점기 조선 총독부는 이곳에 있던 실록을 경성제국대학으로 옮겼습니다. 실록은 광복 후 서울대학교 규장각에 있다가 이관되었으며 현재 국가기록원 부산기록관에 있습니다. 사고 건물은 해방 전후 불타 없어지고 산사태 등으로 매몰되었던 것을 천구백팔십팔 년 발굴하였습니다. 실록각, 선원각, 호세각, 근청각 등의 건물터가 남아 있습니다. 태백산 각화사 입구입니다. 태백산 사고지는 각화산 뒤편 사고지 골짜기에 있습니다. 수호 사찰인 각화사로부터 각화산 정상 방향 북쪽 이 킬로미터 지점에 있습니다. 조선 왕조는 임진왜란을 거치면서 서울의 춘추관을 비롯한 충주, 성주의 사고가 완전히 불타 사라지면서 전주 사고만 남게 되어 기록 보존을 위한 고육지책으로 험준한 산 위에 사고를 설치하기로 했습니다. 강화도의 마니산 사고, 평안도 영변의 묘향산 사고, 경상도 봉화의 태백산 사고, 강원도 평창의 오대산 사고 등입니다.
병자호란으로 마니산 사고가 크게 파손돼 정족산 사고로 옮기고 조선 후기 지방의 사사고는 정족산, 적상산, 태백산 오대산으로 확정했습니다. 또한 사고 주변에 승군을 두어 사고를 안전하게 지키게 했습니다. 이른바 수호사찰을 둔 것입니다. 조선시대엔 승려들이 군인의 역할을 상당히 크게 했습니다. 사명대사 등도 그 일환으로 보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전등산은 정족산 사고, 안국산은 적상산 사고, 각화산은 태백산 사고, 월정산은 오대산 사고를 지키는 기능을 맡았습니다.